네, 오늘은 찬이슬이 맺힌다는 절기 한로인데요. 아침 공기가 쌀쌀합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이 십이 점 팔 도, 철원 십일 도 안팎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한낮엔 기온이 어제보다 더 오르겠습니다. 서울의 기온이 이십사 도, 거창이 이십삼 도 등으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내륙 지역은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조금 전 천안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자욱한 안개 속에서 비상등을 켜고 차량들이 조심히 이동하고 있는데요. 가시거리가 칠십 미터에 불과합니다. 차간거리 넉넉하게 두시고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차츰 구름의 양이 늘어나겠고요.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현재 기온 서울이 십이 점 팔 도, 대구 십삼 점 팔 도로 어제보다 낮게 출발하고요. 낮 기온은 서울 이십사 도, 전주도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글날인 내일은 제주를 중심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였고요. 잠시 후에도 뉴스는 계속됩니다.